어, 중요한 것은 저희가 농협에서 대출을 해드리는데 대출을 하는 이제 기준 가격, 감정가가 지금 칠억 삼천이 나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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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제 칠억 삼천을 기준으로 어, 유주택자는 육십 퍼센트, 예, 무주택자는 칠십 퍼센트, 예, 생애 최초는 팔십 퍼센트.
네. 네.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예, 그래서 이제 대출을 어, 활용을 하게 되면은 실제로 큰 돈이 안 들어가죠.
네. 어, 안녕하세요.
<laughs> 얘기를 좀 해주시죠.
예. 예, 그냥 하시면 됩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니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가 시지 라온 프라이빗 원만한 합의가 됐네요.
예. 네, 여기는 이제 기존 입주민들하고 갈등이 있어가지고, 어, 기존 입주민들하고 구천만 원 반환 협의 완료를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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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할인 분양하면서 먼저 계약하신 분들이 이제 좀 유독, 아, 네네.
네네. 네네. 계약서에 소급 적용해 주기로 돼 있어가지고, 예, 그거를 비디에이 측하고 여기 이제 지난달에 원만히 합의가 다 완료가 됐습니다.
네. 아, 그래서 이제 계약을 해도 뭐 못 들어오거나 그런 건 없다 이 말씀이죠.
네네네네.
저기 저거는 무슨 초등학교입니까?
여기는 사월 초등학교입니다.
사월 초등학교.
네.
사월 초등학교가 바로 아파트 앞에 있네요.
네네.
그러면은 뭐 네, 애기들 키우시는 분들도
요, 예. 네, 초품아라고 보시면 되세요.
초품아 살기 좋은 아파트.
네네.
아까 여기서 가까운 지하철역은 무슨 역입니까?
여기는 이제 이 호선 사월역입니다.
사월역.
네. 예, 사월역에서 도보로 걸어가면 한 사, 오 분 거리.
여기 사, 오 분 거리.
네, 역세권의 초품아 아파트. 네, 달구벌대로 이 호선 라인의 역세권에 있지만은 여기는 단지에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 아파트 단지가 조경도 잘 돼 있고 조용합니다.
네. 네. 네.
네, 조용하고,
동간거리가 넓어서 개방감도 좋게 돼 있네, 맞죠?
네네, 네네. 개방감도 좋고, 어, 동간거리 넓고 조경도 잘 돼 있어서 시원하고, 네, 네, 네네.
네. 조경 시원합니까? 조경 좀 보러 갈까요, 그럼요?
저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네네. 여기가 그럼 입주가 지금 바로 되는 아파트네요?
예, 기존 입주민들도 계시고, 예, 잔금 치우시면 입주가 바로 되시는데, 어, 여기는 이제 계약 조건도 좋은 게, 계약금은 이제 두 번에 나눠서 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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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계약금을 두 번이 나와서 됩니까?
예, 계약하실 때 천만 원 내시고, 그 다음에 한 달 내에 삼천만 원, 총 사천만 원 내시고, 어, 잔금은 지금 최대 저희가 구 개월까지 드립니다.
네. 삼천만 원. 네.
잔금 납부 기간을.
입주하고 구 개월은 아니죠?
네, 계약하고 구 개월.
계약하고 구 개월.
예, 잔금 내시면 언제든지 바로 입주 가능하신데, 이제 뭐 보통 보시면은 이제 기존 집을 처분하셔야 된다든지,
아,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그 기간을 또 주, 주는 거네요.
그렇죠. 그걸 이제 구 개월 드리는 거죠.
야, 원래 뭐 한 이 개월 이런데 구 개월이 많이 준다, 맞죠?
네네.
그리고 여기는 미세먼지 이런 것도 바로 나와 있네요.
네. 미세먼지 이런 거 다 확인하게끔 단지 내에 이런 거 다 설치를 해놨습니다.
네.
지금 현재 보시면 미세먼지가 좋음으로 뜨네요. 그죠?
네.
아, 요거 보고 뭐 외출할 때도 참고할 수 있겠네요.
예, 미세먼지 신호등 설치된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거 저는 처음 봐가지고 아파트 안에 이런 게 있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조그만
예, 여기 이제 석가산.
석가산, 석가산도 볼 수가 있고.
네네. 예.
여기서 그러면 이제 뭐 안에 한번 보러 갈까요?
예, 그러면 저희가 한번 실제로 샘플하우스 들어가셔가지고, 예, 나머지들 한번 보시도록 하죠.
네. 네네네. 아, 저기도 그 있네요. 미세먼지 신호등이 놀이터 바로 옆에.
예, 저기 어린이 놀이터에 있는데 바로 있습니다.
네. 아, 저희가 지금 이제 몇 동 보러 가는 건가요?
저희가 백오 동을 보러 갑니다.
백오 동요.
네네.
예, 알겠습니다. 백오 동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네. 여기는 최고층이 이십칠 층까지 있습니까?
예, 저희가, 어, 동별로 약간 틀리는데 지하 이 층부터 최고 이십칠 층.
네. 네. 최고 이십칠 층.
네네. 다섯 개 동에 이백칠 세대.
이백칠 세대.
예, 팔십사 전세대 단일 평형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럼 지금 보러 가는 거는 이제 분양가가 얼마지요?
분양가가 지금 저희가 원래 초기 분양가가, 어, 칠억 팔천에서 팔억 이천대였는데, 어, 지금 약 이십일 퍼센트 할인 적용해가지고, 네, 육억 이천에서 육억 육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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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일 퍼센트. 네. 그럼 거의 한 일억 이상,
일억 육천만 원 할인됐습니다.
일억 육천이 할인된 겁니까?
네, 그래서 지금 대구에서 진행하는 단지 중에, 어, 할인율이 최고로 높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아, 지금 대구에서 제일 높은 할인율입니까?
네네.
오, 여기는 일괄소등기가 여기네.
예.
아, 여기 그러면 일단 현관부터 먼저 볼까요? 여기 똑같죠, 구조가 다.
예, 전 세대가 동일하게 나왔습니다.
네. 다 똑같은 구조.
네네.
그럼 이거는 뭐 타입 고르고 말고 할 것도 없이 그냥 층하고 동만 고르면 되겠네요.
예, 예. 팔십사 에이 타입 전 세대가 동일합니다.
지금 보시는 동일한 구조.
신발장, 이쪽에도, 예, 신발장.
그렇죠. 그럼 이 타입이 지금 육억 이천요?
어, 층별로 틀리는데, 여기는 이제 십육 층 이 호 라인이거든요.
네. 네네네.
그러면 이제 육억 육천 보시면 되십니다.
육억 육천.
네네.
근데 제일 싼 건 육억 이천입니까?
네, 육억 이천부터 육억 육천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육억 이천까지인데 계약금은 사천만 원.
네네, 계약금 사천만 원.
아, 그럼 십 퍼센트가 아니네요, 맞죠?
그렇죠. 십 퍼센트가 안 되죠. 네, 십 퍼센트가 안 되고, 잔금은 구 개월.
네네네. 십 퍼센트 아니고, 네. 구 개월.
예, 구 개월. 그리고 이제, 어, 중요한 것은 저희가 농협에서 대출을 해드리는데, 대출을 하는 이제 기준 가격, 감정가가 지금 칠억 삼천이 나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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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제 칠억 삼천을 기준으로, 어, 유주택자는 육십 퍼센트, 예, 무주택자는 칠십 퍼센트, 예, 생애 최초는 팔십 퍼센트.
네. 네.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예, 그래서 이제 대출을, 어, 활용을 하게 되면은 실제로 큰 돈이 안 들어가죠.
네.
칠억 삼천에서 칠십 퍼센트.
아, 그러면 이 공시가보다 싸게 분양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 감정가보다 훨씬 싸게 나왔고, 지금 유주택자 같은 경우는 이제 대출을 하게 되면은 오억 천까지 대출이 나오거든요.
네. 네. 오억 천요? 그럼 육억 이천이면은 자기 돈 한 일억도 안 들어가네요.
네네. 네. 네, 요거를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예, 농협의 대출 한도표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보시면은 감정가가 이 층 같은 경우는 칠억, 이 층에서 삼 층, 삼 층 이상 같은 경우는 어, 칠억 천오백에서 칠억 삼천육백까지 이렇게 감정가가 나왔습니다.
네.
그걸 기준으로 생애 최초는 팔십 퍼센트, 예, 유주택, 무주, 유주택자 기존, 어, 주택 처분 조건일 때는 칠십 퍼센트, 예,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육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아, 이러나 저러나 그래도 육십 퍼센트 나오네요, 그러면.
네네.
<laughs> 너무 조건이 좋네요.
네. 그래서 대구에서 지금 분양하는 조건 중에 최고로 좋은 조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최고의 조건으로 분양 중인 여기 이름이 시온 시지 시지 라온 프라이빗.
시지 라온 프라이빗. 프라이빗. 네네.
저 또 산도 보이네요, 맞죠?
네.
저기 아까 말씀하신 사월초입니까?
네, 사월 초등학교입니다.
사월 초등학교. 여기가 무슨 동이죠?
신매동입니다. 수성구 신매동.
신매동.
네네.
신매동.
예, 여기 작은 방에 붙박이장도 기본으로 들어가는데, 붙박이장도 보시면은, 예, 다른 데보다 넓게, 예, 수납 공간이 충분히 있습니다.
네. 넓게. 이야. 육억, 이게 제일 싼 게 육억 이천에서
육억 육천.
육억 육천까지.
네.
와. 이게 그냥 서른네 평이죠?
예, 팔사 서른세 평입니다.
서른세 평.
예, 서른세 평인데 방이 알파룸이 하나 더 있다 보니까 이쪽에 뒤쪽에 보시면은, 예, 알파룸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예, 아.
거의 방만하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그냥 뭐 진짜 드레스룸처럼 해가지고, 이 세탁기 넣으면 되잖아요, 맞죠?
예, 거기는 세탁실로 바로 뒷문이 있어가지고 연결이 되어 있어가지고, 예, 주방으로 바로 연결됩니다.
아, 이쪽은 주방으로 연결되는 거예요? 야, 구조가 상당히 좋네요.
네.
다용도실 겸 뭐 세탁실 해가지고 작지도 않고. 건조기 세탁기는 넣고 또 이 공간에 냉장고까지도 들어가겠네요.
예. 지금 보시면 다른 데는 보통 좁은 경우에 이 단을 놓지 않습니까?
네네네.
여기는 양옆으로 넣어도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요. 공간이 넓어가지고 창문도 크고.
네.
여기가 이제 알파룸이지만 뭐 작업실 써도 되고, 근데 옷방으로도 많이 쓰시겠네요, 맞죠?
예, 드레스룸 쓰셔도 되고 다용도실로 쓰시면 되시고, 보시면 이제 거실도, 어, 다른 팔사 타입보다는 많이 넓게 빠졌습니다.
야, 창문 크네. 네. 예.
예, 이 폭이 거의 한 사 미터 칠십까지 나옵니다.
삼 미터 칠이면 작은 거실이 아니네요.
네. 네.
여기가 지금 동네 자체가 좀 아파트들이 구축이 많죠?
예, 대부분 다 구축이고, 어, 신축은 지금 귀하다고 보시면 되고, 향후에도 지금 신축 예정된 시지 쪽에 예정된 단지가 없습니다.
네. 네. 아, 지금 땅이 없어가지고요.
네네. 그래서 지금 그 바로 앞에, 저희 단지 앞에 보면은 효성 백년가약이라고 있는데, 요게 이천팔 년에 입주한 아파트입니다.
효성 백년가요. 네. 네네네.
그게 지금, 어, 호가가 지금 팔십사 기준으로 육억 오천만 원씩 나오거든요.
육억 오천요.
예, 그래서 그 가격보다 저희가 싼 가격으로 지금 신축인데 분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구축보다 싸게 지금 분양하고 있네요.
네네, 네네.
하지만 대출은 잘 나오고, 맞죠?
네.
계약 조건도 좋고.
네.
안 좋은 건 뭐가 있죠? 안 좋은 게 없네요, 맞죠?
안 좋은 거는,
대구에서 제일 싼 할인율 이십일 퍼센트.
네, 저희가 이제 아파트가 남동 남서로 되어 있는데, 남서 방향으로, 어, 앞쪽에, 어, 레미콘 공장하고 아스콘 공장이 있다.
네네네. 네. 아, 레미콘 공장이
그게, 예, 약간 단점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 나중에 볼 수 있습니까? 조, 조망을.
네네, 네.
조망만 하면 살짝 그거는 영상 이, 이, 이쪽에다가 살짝 한 개 띄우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거는 조망만.
네, 네.
레미콘 공장이 큽니까? 아까 밑에서 보니까 좀 작아 보이던데요.
네, 직접 올라가셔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 안방도 좀 볼까요?
네.
아, 여기도 안방에도 발코니가 있네요.
네, 발코니가 있습니다.
여기가 피난실인가 보네요.
예, 거기는 대피 공간.
실외기도 같이 들어가나? 아, 여기는 완전히 외부로 뚫려 있구나. 집에서 뭐 바람 쐬고 싶을 때 한 번씩 나와도 되겠네요, 여기는요.
예, 아니면은 개별적으로, 예, 막아가지고 쓰셔도 됩니다.
네. 아, 샤시를 해가지고.
예. 저쪽에 보시면은 샤시하는 집들이 보이지 않습니까?
네네네네.
예, 그런 집들은 입주한 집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 입주하고 샤시를 하기도 하네요.
네네.
그럼 실외기실은 어디 있어요? 아, 요 안쪽에 있습니까?
실외기실은 드레스룸 안쪽에 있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 또 화장대.
야.
요게 다, 요런 게 다 이제 기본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는 거는 일단 그냥 다 들어오는 거잖아요, 맞죠?
예, 예.
그럼 에어컨만 따로 하면 되겠네요, 거의.
예, 시스템 에어컨은 선로는 다 빼놨고, 그거만 직접 설치를 하시면 되십니다.
네. 전동교환기도 있고.
어, 제가 이제 드레스룸도 광폭 드레스룸이라 가지고 이게 폭이 일 점 구 미터가 나옵니다.
네.
네, 일 점 구 미터.
아, 드레스룸 폭이 일 점 구 미터입니까?
예, 그러면은 다른 단지보다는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게 빠졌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십니다.
그 두 명이 들어와서 뭐 등 대고도 서로서로 옷 고를 정도 크긴 되네요.
네네.
이야, 구조가 잘 나왔다, 상당히, 맞죠?
네.
이야, 이거 또 도기도 좋은 거 썼네요.
예, 전부 다 저희가 이제 아메리칸 스탠다드 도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자재나 이런 것들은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분양가 자체가 초기에 칠억 팔천에서 팔억 이천, 예, 팔억대 아파트로 지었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자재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네. 네네네. 네. 그에 맞게끔.
예, 그래서 자재들이 다 고급 자재가 들어가 있다.
고급 자재.
네네. 지금 대구에 요즘에 선분양 아파트들이 하자 때문에 문제가 굉장히 많이 생기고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예, 근데 여기는 이제 후분양 단지고 자재를 잘 써가지고 그런 문제는 전혀 없습니다.
직접 자기가 들어갈 집을 꼼꼼히 다 보고 할 수가 있겠네요.
네네. 천장도 보시면 우물천장, 간접 조명이 다 설치가 되어 있고, 샤시도 입면 분할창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네. 돼 있고. 네네네네.
예, 케이씨씨 창호를 쓰고 있고요.
이렇게 수도 있고.
네.
야, 뭐, 저 구석구석 봐도 뭐 이런, 뭐, 곰팡이 피고 이런 건 없네요.
네, 한번 창문을 열어가지고 전망을 한번 보시죠.
네. 아까 저 산이 이름 있는 산인가요?
아니요, 여기는 야산이고 그 뒤쪽으로 보면 이제 중산지가 있습니다.
중산지.
네. 창문을 열면은, 그 창문을 열면은 이게 다 통풍이 쳐가지고 여름에도 굉장히 시원합니다.
네, 창문만, 이거, 이것만 해도 바람이 쑥 들어오네.
네네. 그래서 대구 사람들이 수성구, 수성구 찾는 이유는 예, 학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초등학교는 바로 눈앞에 보이는 사월초등학교로 갈 수가 있고, 예, 중학교와 고등학교는 시지 중고등학교하고, 예, 덕원 중고등학교, 예, 명문 학군을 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다 걸어갈 수가, 걸어갈 수가 있어요. 여기서.
어, 도보로 가실 수도 있지만은, 예, 거리는 굉장히 가깝습니다.
네. 도보로 갈 수 있을 만한 거리에 초중고가 다 있고, 지하철역은 사월역도 가깝, 가깝게 있고, 맞죠?
네, 도보로, 네네. 네.
계약 조건도 좋고.
네.
보려면 그러면 이거 어떻게 와야 됩니까? 여기 방문하려면은.
방문하시려면은 직접 그 모델하우스, 샘플하우스 직접 전화 주시고, 예, 사전 예약자에 한해서 방문이 가능하시니까 오시기 전에 미리 전화를 주시면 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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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찾아야 됩니까? 정주영
정주영 부장 찾으시면 됩니다.
현대 회장님을 찾으시면은, 맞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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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까먹겠다, 맞죠? 방문약 하면 이제 여기는 무조건 방문약 해야 돼요, 맞죠?
네, 방문 예약을 하시, 방문 예약을 하시고 오시면은 저희가 또 방문 예약자에 한해 가지고 또 사은품도 드리고 있으니까.
네. 아, 방문 사, 특별 상품도 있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 레미콘 조망 한번 살짝 보러 가겠습니다.
네.
네.